가을의 고백. 신춘선. 정수리에 내리꽂히는 작살 같은 햇살이 뜨거워서가 아니다. 상처투성이의 영혼이 울부짖는 까닭을 골목골목에 흘려두고선 애써 다시 하나하나 거들어 다니는 어리석음을 깨닫지 못해서가 아니다. 쓰린 마음이 소리 없이 울어대기에 달랠 수 없음에 젖을 물리고야 말았다. 유두를 깨치고 흐르는 붉은 진액은 목젖을 넘기지 못한 채 산 등성이에 걸리고야만 안쓰러운 사연. 하나씩 꿰매 걸어둔 창살 사이로 스멀스멀 번져 흐르는 재고 또 재야 하는 이유를 계절은 알고 있을까? 가을의 뒷문을 살짝 열어두고 싶다.